안녕하세요 여러분, 육현이에요. 오늘은 학교에서 단체 여행으로 살라망카를 가는데요. 이번에는 기차를 타는 게 아닌 학교에서 버스를 대절해서 버스 타고 가고 있습니다. 발렌시아 갈 때는 친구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이번엔 친구가 좀 많아져서 조금 더 재밌는 여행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의 살라망카 여행기도 영상으로 재밌게 담아볼게요. 버스에서 지금 혼자 앉아서 너무 편하게 가고 있어요. 버스 밖으로 보이는 자연의 모습이랑 초원이랑 그리고 또 간간이 소들이 풀 뜯어먹고 있는 모습도 보였거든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기 멀리 흰색과 검은색 보이세요? 쟤네가 소예요. 풀 뜯어먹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는 가다가 잠깐 휴게소에 들렸는데요. 뭐 일반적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바로 스페인의 휴게소입니다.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간단한 과자들을 팔고 있어요. 한국으로 치면 좀 편의점 느낌입니다. 휴게소가 진짜 이렇게 평야 한복판에 그냥 이렇게 컨테이너 박스로 있어요. 저는 편의점에서 이 뿌엣을 샀습니다. <laughs> 살라망카에 와서 플라자 마요르에 왔어요. 마요르 광장이거든요? 근데 <laughs> 진짜 딱 보자마자 어? 이거 마요르 광장인데 싶은 거예요. 분명 마드리드에 마요르 광장이 있는데 살라망카에서 마요르 광장을 보니까 뭔가 어? 여기가 마드리드인가? 살라망카인가? 싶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지금 가이드님을 만나서 설명을 듣고 있는데요. 바람이 엄청 불어요. 여기 플라자 마요르는 마드리드에 플라자 데 마요르가 생기고 백이십 년도 뒤에 아, 우리도 마드리드에 있는 것 같은 그런 게 있어야 된다. 그래서 따라하되 조금 더 특색을 다르게 해서 만든 곳이라고 합니다. 베이커리를 파는데 여기가 살라망카에서 되게 유명한 곳인가 봐요. 가이드님이 설명을 해주셨는데 제가 멀어서 못 들었어요. 거리를 걷고 있는데 그냥 배고파 죽겠어요. <laughs> 오늘도 이레네와 함께합니다. <laughs> 이 건물은 상징적인 조개 껍질 무늬로 덮인 십육 세기 고딕 양식의 궁전으로 지금은 전시 공간이랑 도서관으로 이용되는 곳이에요. 지금 들어가 볼 겁니다. 안에 사람이 진짜 많은데 여기는 네모나게 돼 있어서 천장이 뚫려서 밖에 하늘을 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전에 톨레도에서 갔던 박물관도 그렇고 이런 구조가 스페인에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긴 분명 스페인인데 이 멕시코에 행사하는 이게 있는 거예요. 멕시코 친구가 설명을 해줬는데 이걸 기념하는 거는 십일월 이일 날에 멕시코에서 기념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멕시코 친구가 이 행사에 대해서도 설명해줬어요. 지금 계속 걷다가 이 멋진 건물 앞에 왔는데 이 건물이 뭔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계속 열심히 설명해 주시는데 이게 살짝 종교적인 부분이라서 제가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리고 신기한 게 여기 건축 중에 우주인 보이세요? 우주인이 있어요. 이게 언제 지어진 건물이길래 우주인이 있을까요?
Times wow. Jesus Christ.
진짜 조각이 대박인 것 같아요.
Yeah, there he is.
어떻게 이걸 저렇게 정교하게 다 팠을까요?
Jesus. Oh, here I am again. And Mary and Joseph.
여기는 오늘 바람이 너무너무 많이 부는데요. 바람이 너무 부어서 춥고 계속 종교적인 건물들을 보고 있어요. 여기는 천이백십팔 년도에 설립된 살라망카 대학교예요. 지금 보고 있는 이 건물이 이 살라망카 대학교의 메인 건물이고 이, 거, 이 살라망카 대학교는 세계에서 되게 엄청 오래된 대학교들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게 메인 건물이고 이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것도 다 대학교 건물이라고 해요. 대학교 같다기보다는 이렇게 딱 봤을 때는 그냥, 그냥 뭔가 역사적으로 뭔가 의미가 있는 듯한 그런 건물처럼 보여요. Did you find it? This one. You got it. Yeah, yeah, that one. I think that's the bird. 여기 개구리가 있다고 하거든요. 개구리를 찾으라고 했는데 저 찾았어요. 여기 해골이 있는데 이 해골 머리 위에 보이시나요? 여기 개구리 보이시죠? 찾았습니다. <laughs> 날씨가 안 좋더니 결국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오늘도 어김없이 전망대에 갑니다. 오늘의 전망대는 발렌시아만큼 힘들지 않기를? 저번에 계단 올라갈 때 완전 여름이었는데 오늘은 진짜 추워요. 오늘도 제 뒤에는 엘리사가 있습니다. <laughs> 위를 올라오니까 성당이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안에서 사람들이 또 설명 듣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계단이 있고 계속 이렇게 전시 공간 같은 데가 나오네요. 이런 공간이 있어서 구경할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하지만 저는 스페인어를 모르기 때문에 그냥 올라갑니다. 오늘의 전망대는 진짜 금방 도착했어요. 와, 날이 분명 흐렸는데 또 올라와서 보니까 좋아 보이네요. 여기 전망대는 그렇게 높진 않은데 올라오니까 이렇게 완전 멋있는 건물가. 진짜 빠르게 사진 찍고 다시 내려갑니다. 패키지 투어답게 빨리빨리 빨리빨리 그냥 <laughs> 움직이고 있어요. 마치 일본에서의 패키지 여행 때가 생각나는 그런 하루네요. 진짜 바람이 미친 것 같아요.
아, 광경은 너무 예쁘죠? 여러분, 다시 가이드님을 따라오니까 성당 내부로 들어왔어요. 근데 저기 안에 뭔가 보이는데 뭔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뭔가 웅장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천칠백오십오 년도에 큰 지진이 있었대요. 그래서 그때 이렇게 금이 간 거라고 합니다. 아까 지진 때문에 갈라졌다고 한 곳인데 가까이서 보니까 생각보다 더 많이 갈라져 있어요. 원형 계단이 또 시작됐어요. 이곳은 발렌시아인가? 살라망카인가? 여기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구조라 너무 위험한 거 있죠? 스페인은 진짜 성당들이 엄청나게 웅장한 게 많은 것 같아요. 지금 계속 같은 성당인데도 보는 방향에 따라서 건축물의 구조라 그래야 되나? 그게 진짜 멋있고 또 다른 것 같아요. 이게 큰 시계가 있어서 가짜인 줄 알았는데 진짜였어요. 지금 한 시 이십오 분인데 시간이 딱 맞아요.
아, 다리. Eh, come? How was?
안녕, 안녕, 안녕.
안녕.
Quod natura bondat.
Salamanca non praestat.
살라망카 non praesta. 저희는 드디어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이야. 스페인은 진짜 신기한 게 이렇게 바람이 불고 추운데 햇빛은 엄청 쨍쨍한 거 있죠? <laughs> 저희는 지금 밥 먹으러 식당에 왔어요. 저희는 식당에 도착을 했고요. 제일 먼저 와인을 주셨어요. 근데 이거 프리산테라고 sparkling 와인이거든요. 애들이 저보고 좋아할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벌써부터 너무 기대되는 거 있죠? 친! 친!
Mm.
Yeah.
Jamie, you're gonna lo- love it.
Yes, I love this one.
It's like uh,
와, 진짜 맛있어요.
comunque mi fa, sì, ma comunque mi fa straridere la cosa che a pranzo
오늘도 분위기 있는 식당에 이렇게 단체로 앉아서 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엘리사한테 핸드폰 충전기 빌려줬더니만 고맙다고 하트 날렸어요. You happy?
Yeah,
See?
I can do more photos.
See, of course. 첫 번째 음식이 나왔는데요. 맛은 그 감자 smashed potato 있죠? 그 smashed potato에 양꼬치에 뿌려먹는 쯔란가루를 섞은 맛이에요. 아까 그 간단한 음식이 나오고 메인 음식 전에 저희가 쌀이랑 샐러드 중에 고를 수 있었거든요. 그 샐러드는 저 참치 샐러드가 나왔는데요. 저는 쌀을 골랐어요. 그랬더니 랍스터 큰 덩어리가 하나 들어있는 뭔가 스프? 죽 같은 게 나왔습니다.
Es muy duro.
Yo lo llamo concha.
Mejillones son los pequeñitos.
Muy bien.
Siempre digo mejillón. Es que yo creo que
진짜 맛있었어요. 완전 그 해물 맛이 진국이었어요.
Ma sai che Ignacio fa il
여러분, 저는 제가 시킨 아기 돼지 뒷다리 요리가 나왔거든요. 뭔가 살짝 충격적인 비주얼이긴 한데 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레네는 스테이크를 시켰는데 진짜 완전 빨간 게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Prado. Carino, però è stragrande, sono un sacco di opere. Non si possono fare neanche le foto.
이거 시킬 걸 그랬나 봐요. 원래 남의 떡이 더 큰, 커 보이는 법이라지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 있죠?
I can't cut. <laughs> Too difficult.
Bueno, yo paso. Yo paso.
헉!
¿Te gustó? Do you like it?
Yes.
I was going to say that, that it's very typical in Segovia food there.
와, 진짜 부드러운 수육 맛 나요.
Y me ha enseñado, me ha enseñado una foto.
Hablo en coreano.
A veces como Italia, Obviamente.
¿Quieres venir conmigo? Pues vamos.
Digamos que nos vemos. dos de mayo. dos de mayo.
En Italia.
Que tienes el concierto, ¿no?
맛있는데 김치 먹고 싶어요.
De Pinguini.
Porque julio no, julio voy a estar en la oficina, pero a partir de agosto no tengo nada. Tengo amigas, tengo amigas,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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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í tengo parientes, sí tengo.
¿No tienes como parientes o no?
Pero me quedaría en casa de mis amigas, porque mis parientes.
여러분 보이세요?
También Bianca me dijo que se fue a Salamanca, creo.
발가락입니다. 뭔가 징그러우면서 신기하기도 하고
Pero me dijo que se fue con Sí, porque el primer año era el primer año para ti, así que.
진짜 너무 잘 삶은 엄청 부드러운 수육 맛이 났어요. 근데 겉에는 또 완전 완전 crunchy?
Lo vi, o sea, lo vi en el segundo semestre del primer año, pero como que dudé.
Ah,
바삭바삭한 게 살짝 돼지 잡으니까 조금 날겠지만 맛있습니다.
sí, pero el primer año ya es como demasiado, ya.
마지막 디저트로는 전에 집에서 한번 먹어본 적이 있는 어, 여기 스페인식 푸딩인 플란이 나왔어요.
Ella se fue de circo.
여긴 더 푸딩 같기보, 플란은 더 푸딩 같기보다는 더 크림 같은 느낌이에요. 아주
Y ella.
이렇게 좀 더 크림 같은 느낌입니다.
Sí, porque ah, impartía.
갑자기 샷을 먹을 사람 말하라는 거예요. 어? 샷 너무 좋아 이러고 한번 달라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큰 잔에 나왔어요. 이 친구 말로는 좀 strong, 좀 세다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Claro, y la mayoría pidió. Yo pensé que el otro día te había agregado.
맛있는데요, 그냥?
Me has hecho acordar.
지금 살짝 졸린데 이거 먹으면 그냥 잘 것 같아요.
지나가는데 레스토랑 이름이 룰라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룰라한테 룰라도 레스토랑이다 했더니 막 사진 찍고 있어요. <laughs> 지금은 점심 식사를 마치고 자유시간인데요. 저는 친구들이랑 입장료 오 유로, 약 칠천 원 정도를 내고 살라망카 대학교 내부를 구경하러 들어왔어요. 여러분, 여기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엄청 오래된 대학교인데 이게 교실이래요. 옛날 대학교의 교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네모난 구조로 가운데는 하늘이 뚫린 구조로 돼 있는데요. 가운데 엄청 큰 나무가 이렇게 있어요. 지금 너무 피곤해서 집중력이 떨어져서 <laughs> 영어 설명들도 눈에 안 들어오긴 하지만 세계에서 그래도 엄청 오래된 대학교 중에 하나인 곳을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입장료 값은 하는 것 같아요. 뭔가 진짜 대학교가 아니라 해리포터에 나올 법한 그런 대학교의 느낌입니다. 여기는 대학교인데 대학교 내에 이렇게 예배드리는 곳이 있어요. 생각해보면 우리 학교도 프란시스코 빅토리아 대학교라서 안에 그 예배드리는 곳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안 가봐서 그렇지. 여러분, 지금은 다섯 시 사십오 분이고요. 저희가 다섯 시 사십 분까지 마요르 광장에서 모이기로 했거든요. 그 지금 다들 친구들 기다리는 중이에요. 여기 이제 다 같이 모이면 버스 타고 다시 마드리드로 갈 겁니다.
My fight, my face. Genial.
여러분, 아직 집에 가는 중인데 자연 환경이, 풍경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Tengo frío.
야경이 저기 파랗게 지는 건 또 처음 봤어요. 노을이 파랗게 지는 건.
Pero ella me levantó, tú me dejaste caer. Ella me levantó, esta mujer, pero ella me levantó.